자, 이월 구일 어, 시황 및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어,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요. 음, 어제가 좀 짜증이 나는 하루였었어요. 장중에 일 퍼센트 넘게 오르다가, 오르다가 뭐 중국 시장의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그 영향을 받으면서 같이 밀리면서 좀 아시아 시장에서 우리만, 음, 좀 약보합세로 끝났는데, 아, 오늘 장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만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하죠. 알에스아이 지수도 일단 바닥을 확인한 이후에 이때 제가, 어, 바닥 신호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린 상황이고요. 현재 사십이 선에 위치해 있는데 아직까지는 더 올라갈 수 있는 룸이 더 있다라고 보여져요. 적어도 오십 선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 열어두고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십일 선이 위치해 있는 이천팔백 선이 어느 정도는 일 차적인 어떤 저항의 테스트 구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어, 알에스아이 지수 오십 선까지는 일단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아, 지수도 이십일 선 위치에 있는 구백이십오 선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좀 대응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오늘 시장이 그래도 좀 좋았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그동안 시장의 수급을 잡아먹었었던 블랙홀, 바로 LG에너지솔루션이었죠. 보시는 것처럼 LG에너지솔루션이 오 점 칠 퍼센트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결국 뭐냐면은 이 이벤트를 노리고서 이때부터 저가 매수에 들어간 단기 수급들이, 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때 샀던 수급들이 지금에 와서 이제 차익 실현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만약에 LG에너지솔루션을 나는 그래도 사고 싶다, 뭐 엠에스아이 지수 편입에 대한 어떤 수급도 있을 것이고 사고 싶다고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그래도 한 사십팔만 원 정도까지는 조금 이제 기다려 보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이쪽으로 몰렸었던, 그동안 시장을 억눌렸었던 수급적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인 LG에너지솔루션이 밀리면서, 아, 보시는 것처럼 얘만 떨어지고 나머지는 거의 다, 아, 빨간색으로 상승세로 마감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하나 LG에너지솔루션이 밀리면서, 어, 그동안 이 종목을 사기 위해서 다른 이차전지 섹터들이 다 희생을 했었거든요. 뭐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뭐 천보, 후성 같은 종목들이 대표적이겠죠. 그런데 이쪽 섹터가 밀리다 보니까, 아, LG에너지솔루션이 밀리다 보니까 여기서 빠져나간 수급들이 다시금 그동안 많이 밀렸던 이 차 전지 섹터를 다시 채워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장 발생을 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음, 좀 이슈가 하나 더 나왔어요. 장이 마감한 이후에 위메이드가 실적 발표했는데, 아, 위메이드 자, 위메이드 실적 발표했는데 최근에 위메이드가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서 올라왔는데, 아, 시간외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메이드가 시간외 하한가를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면서 다른 게임 섹터들의 시간외 가격을 다 끌어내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애매해지죠. 어, 코스닥 시장 내에서 게임주가 위치해 있는 어떤 시총의 규모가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이러면은 어, 구백이십오 선까지도 가지도 못하고 지수 자체가 밀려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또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위메이드 뭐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위메이드에 대한 영상 제가 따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결국 그동안 제가 계속 강조드렸었던 뭐 이랜텍 같은 종목들이 오늘도 강하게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은 노이즈가 없고 실적이 충분히 나와주면서 성장성에 대한 그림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최근에 바닥권에서 엔터주들이 반등이 한번 나왔죠. 대표적으로 에스엠 보시면 될 것 같고, reopening 주식도 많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뭐 참 좋은 여행 같은 종목들도 일단 일 차적인 반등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어, 작년에 주도 섹터였지만 반등에 동참하지 못했었던 가장 대표적인 섹터가 바로 메타버스 섹터인데, 이 메타버스가, 이 메타버스가 페이스북의 급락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억눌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런데 페이스북의 경우에도 일단은 PER가 열여덟 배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성장성에 대해서 의심이 있다 하고 하더라도 어, 열여덟 배 수준의 어떤 주가 수준은, 어, 미국 내에서는 정말 저평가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선 더 떨어지기보다는, 음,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그동안 반등에 동참하지 못했었던 메타버스 섹터들, 뭐 위지윅 스튜디오나, 아, 그리고 뭐 덱스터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은 뭐 고점 반토막 넘게 났다가 아직까지는 반등을 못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들 섹터도 반등에 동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바이오 섹터가 여전히 소외 중이거든요. 음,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으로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어, 바이오 섹터가 현재 소외 중입니다만은 금리 수준이 올해 이 퍼센트 안쪽이라면은 굳이 금리에 대한 어떤 이유를 빌미로 해서 바이오 섹터를 무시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나 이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어, 이슈가 있고 충분히 재료가 있는 종목들의 경우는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도 최근에 반등에 동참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힘든 시장이고 아직까지는, 어, 애매애매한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의 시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여전히 받아들이면서, 어, 가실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어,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될 건 결국은 실적입니다. 실적밖에 믿을 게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